자, 다음은 공 던지기입니다. 공 던지기인데 어, 반대편에 있는 농구 골대가 있습니다. 예, 농구 골대를 향해서 어, 몸의 반동을 최대한 크게 써서 어, 던져봅니다. 이 또한 방향 감각이 상당히 중요하겠죠. 내가 팔을 뻗었을 때 공이 어떻게 가는지 상당히 삐뚤게 가는군요. 어, 골대 꼬링 꼬링 시켜 꼬링 꼬링 시켜봐. 아이고, 우리 몽골 학생들이 그, 어, 방향은 좋았습니다. 어, 배구 구력이 좀 짧아서 어, 공 던지기도 잘 어, 어려워하는군요. 어, 좋았어. 자, 이 공을 어, 던질 때는 어, 배구 스파이크 동작과 가장 어, 흡사한 동작이 어, 투수의, 야구 투수의 어, 투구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인체 역학적으로, 인체 역학적으로 몸의 힘을 가장 강하게 어, 쓸 수 있는 어, 그런 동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왼발을 디디고 어, 몸을, 어깨를 그대로 어, 펴는 동작입니다. 이 공 던지기가 어, 반대편 코트까지 최소한 못 넘어간다 그러면 어, 손목의 스냅 악력과 어깨 근력 자체가 어, 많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가, 최대한 강하게 던집니다. 저 벽 보고 최대한 강하게 던져봐. 저 벽 보고 던져봐. 벽 보고. 몸의 반동을 최대한 크게 써. 벽 보고 던지라니까, 벽 보고. 아니, 똑바로 가야지. 벽을 보고 던져도. 어, 처음에 던져보시면 생각보다 이 공 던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어깨 동작이 어, 허리 동작과 각 관절의 움직임이 예, 동일해야지 어, 하나의 힘이 뭉쳐지고 그 힘이 만들어져야지만이 공을 뿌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뿌리는 손목에서의 어, 스냅 자체도 있어야지만이 공이 날아가기 때문에 어, 쉽게 얘기하면 발끝부터 각 관절 자체의 어, 모든 관절의 힘이 어, 연결이 되어야지만이 연결이 되어야지만이 힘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어, 힘이 연결이 되지 않고 끊어지는 동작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. 힘의 동작은 관절의 유연성과 부드러움, 그리고 허리 근력과 배 근력의 어, 조화가 어깨를 통해서 손목을 통해서 마지막 뿌려졌을 때 가장 좋은 어, 힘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던지면 공이 깎여서 회전만 해버리지 날아가지 않습니다. 머리 박지 말고 공 던지는 거 보세요.
네.
손목을 돌려버리면 안 돼. 손목 임팩은 그대로 똑바로 꺾어. 와우! 꼬리! 와우! 바트! 와우! 와! 오! 오! 푸제! 와우! 또 꼬링! 와우!
누구 진짜.
자, 이렇게 공 던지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어, 어깨 근력을 키우는 것과 몸의 동작을 어, 연결시키는 동작 자체가 부드러워지면서 강한 스파이크 동작을 할 때 많은 도움을 줍니다.